Let's party.
What you gonna do? What you gonna do?
Let's party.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조효진입니다. 우리 살짝 분토 <laughs> 근황 토크 스리슬쩍 하면서 한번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제 제 얘기를 스리슬쩍 해보자면 정말 극심한 번아웃에 시달리다가 조금 조금씩 이제 정신을 차리고 있답니다. 텐션이 원래는 제가 지하 50층 정도로 이렇게 떨어진다면 이번에는 지하 500층까지 떨어졌었다. 역대급 번아웃이었다. 조금 이제 텐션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많은 선생님들께서 저한테 이제 뭐 번아웃 어떻게 극복하냐 이런 질문들도 있었지만 정말 답이 없더라고요. <laughs> 정말 그냥 존버, 그냥 버틸 수밖에 없었다. 우리 다 같이 인생은 존버해보자. 자, 무튼간에 여러분, 이번에 또 역대급 기획전 스포를 먼저 하자면 <laughs> 이번에 마녀공장에서 미니언즈와 콜라보를 했다고 해서 이렇게 또 소개해드리러 왔습니다. 저도 미니언즈처럼 살고 싶어요. 다 접수하면서 인생은 내 거다 하면서 다 접수하면서 살고 싶다. 그래가지고 여러분 보면 이번 패키지 키워드만 봐도 다 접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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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예예. 다 접수하신다고. 그래가지고 이번에 마녀공장에서 미니언즈와 첫 콜라보라서 그런지 일단 구성이요, 정말 난리가 났습니다. 이 패키지만 제가 이렇게 슬쩍 보는데 이 패키지 디자인만 봐도 작정을 하셨어요. 이렇게 패키지만 봐도 정말 너무 귀여워요. 이번에 또 마녀공장 미니언즈 콜라보 에디션 같은 경우는 딱 베스트셀러 제품만 구성되어 있거든요. 우리 같이 언박싱 한번 해볼까요? 일단 올리브영에 들어가서 클렌징 딱 클릭하면 항상 그 상위권에 등장하는 이 제품 보시면 1등 국민 클렌징, 요 구성 같은 경우는 300ml 대용량 25ml 추가 증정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이게 안에 보니까 알차게 뭐가 들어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미니언즈가 이렇게 깨알같이 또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미니언즈 이렇게 또 있고요. 요 클렌징 오일은 뭐 말할 게 없다. 너무 유명하다, 그죠? 그리고 여기 300ml, 여행용으로 들고 다니기 너무 좋을 것 같은 300ml 클렌징 오일 추가 증정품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번 콜라보 에디션 같은 경우는 그냥 미니언즈 에디션 기획 세트를 사신 분들에게 모두 다 드리는 요거, 요 쉐이커 키링 한번 또 언박싱 해볼게요. 너무 귀엽다. 이거 보시면 흔들어 주시면 미니언즈가 요렇게 뛰어놀고 계십니다. 이렇게 마녀공장 선생님께서 쉐이커 키링을 다 준비해 놓으셨고요. 이번 에디션에 미니언즈 덕후분들은 진짜 눈물 흘리겠어. 근데 여러분 진짜 덕후들은요, 이 패키지도 버리지 않는다. 왜냐면 이 패키지 박스에 미니언즈가 있거든. 버릴 수가 없거든. 자, 그리고 다음 제가 작년에 열심히 소개해드렸던 클렌징 밤. 요거는 아주 뭐 더블 기획 세트로 나와 있네요. 비건 딥 클렌징 밤. 우리가 접수한다. 이미 접수하셨어요. 마녀공장 선생님 이미 클렌징 부문에 다 접수하셨어요. 자, 또 이렇게 언박싱 또 해보면 알차게 이렇게 또 미니언즈가 깨알같이 그려져 있는 요 패키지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고, 또 우리 마녀공장 선생님께서 또 선물로 스리슬쩍 넣어주신 또 쉐이커 키링. 요번에는 요게 들어있어요. 어머머, 너무 재밌다. 요것도 열심히 흔들어 주시고. 자, 그리고 이제 폼 클렌징. 폼 클렌징도 아주 묵직하게 1+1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또 폼 클렌징, 또 미니언즈가 또 이렇게 있고요. 또 기분 좋게 또 본품 하나 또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번에도 이렇게 또 쉐이커 키링이 또 들어있습니다. 또 지금 드는 생각이 또 마녀공장의 또 시그니처 컬러가 또 노란색, 옐로우잖아요. 이렇게 보면. 근데 또 미니언즈가 노란색이잖아. 이거 다 이 큰 그림이셨네 보니까. 그죠? 여러분 이번에 정말 한정 기획에다가 또 올리브영에서 선착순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아까 제가 슬쩍 보여드렸던 이렇게 인형 키링까지 준비해 놓으셨다고 합니다. 정말 작정하셨다. 자, 이렇게 언박싱 하면서 가볍게 이렇게 보여드리고, 마침 또 요즘 날씨에 사용하기 좋은 이 클렌징 워터와 장벽 앰플을 또 스리슬쩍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제가 클렌징 워터를 굉장히 즐겨 사용하고 있거든요. 또 여름이다 보니까 또 산뜻한 워터에 또 손이 많이 가는데, 뭐 마녀공장 선생님께서는 뭐 3년 연속 클렌징 부문에서 뭐 1등하고 계시니까 요번에 또 이게 클렌징 워터까지 출시해 주시면 또 못 참거든요. 바로 또 사용해 보셔야 되거든요. 제가 또 피부가 민감성 중에 또 민감성이 돼버리셔가지고 이제 제 피부에, 제 얼굴에 바르는 모든 제품들이 이제 순해야 되거든요. 마침 이번에 또 마녀공장 클렌징 워터가 민감성 피부분들을 위한 100% 비건 클렌징 워터에다가 약산성 제품으로 피부 균형까지 또 신경을 써주셨다고 합니다. 안 쓸 수가 없어요. 또 이렇게 돼버리면. 사실 제가 지금 눈썹이랑 애교살을 살짝 그려놓은 상태거든요. 너무 생얼로 이렇게 소개해드리면 우리 선생님께서 바로 뒤로 가기 누르실까봐 눈썹을 살짝 <laughs> 자, 눈썹을 좀 지우면서 세정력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클렌징 워터로 이렇게 세정력 좋게 싹 클렌징이 됩니다. 이렇게 세정력까지 좋으니까 화장솜으로 여러 번 이렇게 닦으면서 자극 걱정 없이 피부를 이렇게 막 닦아낼 걱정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잘 지워지니까 보통 클렌징 워터 소개하면 자주 보이는 micellar 테크놀로지 공법 아시죠? 근데 마녀 공장에서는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진화돼가지고 무려 triple plus micellar 공법으로 더 순하게 자극 걱정 없이 잘 지워진다고 하더라고요. 보세요 여러분. 죄송하지만 정말 이렇게 싹 지워냈어.
생얼로 돌아왔어요. <laughs> 진짜 쌩얼이야. 입술도 닦아야지. 입술도 살짝 조금 발라놨거든요. 그리고 사실 제가 클렌징 워터에 요즘 빠져가지고 좀 다양한 브랜드 클렌징 워터를 좀 사용해봤거든요. 근데 그중에서 또 마녀공장 클렌징 워터도 정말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지우고 나서 당김없이 또 촉촉하게 마무리가 되는데, 저는 색조 화장을 거의 안 했을 때는 그냥 물 세안으로 그냥 해주거나 아니면 정말 순한 클렌징 폼으로 이렇게 또 마무리 세안을 해줍니다. 아니면 또 다들 알고 계시지만 이렇게 이 폼, 거품으로 만들어내는 이게 용기를 사용해서 여기 넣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클렌징 워터로 클렌징 폼으로 사용하거든요. 좀 제가 이리저리 잘 활용하면서 사용하다 보니까 금방금방 써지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앰플! 마녀공장 비피다 바이옴 콤플렉스 앰플도 이미 마녀공장에서 뭐 갈색병으로 유명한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거 보시면 패키지도 너무 귀여워요. 또 마침 이렇게 너무 덥고 습한 이런 날씨에는 또 무거운 제형의 제품이 또 손이 절대 안 가잖아요. 근데 이 비피다 앰플 같은 경우는 되게 촉촉하더라고요. 텍스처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제형부터 보시면, 자, 전혀 뭐 기름지다거나 뭐 꾸덕한 거 없이 되게 촉촉하게 발리거든요. 그리고 보시면 흡수도 되게 빨라요. 딱 제 스타일 제형? 이게 또 근본 앰플이라고 불릴 만큼 피부 장벽을 또 튼튼하게 해주는 효과적인 성분, 그리고 또 균형 잡힌 피부 환경을 만들어주는 성분, 이렇게 같이 배합한 비피다 바이옴 성분에다가 또 피부 근본으로부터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유산균까지 있어가지고 아주 피부 근본의 힘을 아주 강하게 키워가지고 기초부터 탄탄한 피부 장벽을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역시 근본이 중요하다. 이게 여러분 성분만 들어도 되게 고기능 앰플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피부에 발라서 발림성만 봐도 되게 산뜻하고 또 흡수도 빨라가지고 데일리로 사용하기도 딱 좋아요. 자, 여러분 이렇게 제품력도 뭐 당연히 좋지만 또 매일 쓰는 게 또 스킨케어 제품인데 또 화장대에 또 이렇게 너무 귀여운 뽀짝한 또 미니언즈가 있으면 또 기분이 좋거든요. 뭐 마녀공장 제품이야 뭐 말해 뭐해니까 미니언즈 굿즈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스리슬쩍 이제 정리를 해보자면, 미니언즈 에디션 같은 경우는 7월 1일 올리브영 온라인 오프라인 모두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또 출시되자마자 영상을 올린 이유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미니언즈 쉐이커 키링 같은 경우는 그냥 기획세트 구성품 안에 그냥 들어있기 때문에 그냥 에디션 제품 구매하면 아무따 get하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 참고로 제품마다 이렇게 쉐이커 키링 종류가 다르기 때문에 내가 갖고 싶은 디자인을 get하실 수 있으니까 꼭 상세 페이지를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킹밥과 이 홀리밥 인형 키링 같은 경우는 올리브영에서요 에디션 포함 마녀공장 제품을 35,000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 상대로 이제 선착순으로 랜덤 증명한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너무 귀여운 이 인형 키링도 탐난다 하시는 분들은 아주 초스피드로 그냥 빨리 올리브영에 달려가셔서 미니언즈 한 마리 몰고 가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더보기란에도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요. 이번 너무 귀여운 이 미니언즈 마녀공장 에디션 놓치지 마세요. 자, 여러분 이렇게 앰플까지 발라봤으니까 메이크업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은 일단 베이스 지속력이 생명이잖아요. 이 날씨 때문에. 그래서 바닐라코 프라임 프라이머 클래식 요거부터 사용해 주겠습니다. 요걸로 모공도 조금 정리를 해주고 피부결도 좀 정리를 해줄게요. 제가 최근에 또 딴 나라를 좀 갔다 왔는데 피부가 또 뒤집어지기 시작합니다. 지금 여기 만져보면 오돌톨톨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요즘은 진짜 시차가 완전 다른 나라 여행하기가 너무 두려워요. 내 피부 때문에 진짜. 이렇게 만져보면 진짜 오돌톨톨 난리가 나 있어. 자, 그리고 나서 아멜리 컴플리먼트 시리즈 쿠션 차로 이걸로 피부톤을 한 톤 밝혀놓을게요. 이 날씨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요즘 어떤 베이스를 발라도 darkening이 너무 심하게 와가지고 베이스로 조금 밝게 안 깔아놓으면 금방 피부가 칙칙해져가지고 이렇게 파데를 바르기 전에 피부톤을 좀 밝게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피부가 좀 탔어요. 좀 피부가 좀 빨리 타거든요. 더 어두워졌어. 자, 이렇게 피부톤 좀 깔아놓고요. 제가 요즘 메이크업 할 때 좀 잔꾀를 부리고 있거든요. 목에도 토너 크림을 좀 안 발라놓으니까 댓글에 요즘 얼굴만 둥둥 떠 보인다고. <laughs> 왜냐면 이게 아시잖아요. 저처럼 이게 씻기 귀찮으신 분들은 이 세수할 때 이 목까지 클렌징 하는 게 너무 귀찮아가지고 송구합니다, 진짜. 얼굴이 둥둥 떠 보이는 거 이제 덜 하죠? 자, 오늘 베이스는 요거 두 개 한번 써볼게요. 더페이스샵 잉크래스팅 파데 슬림핏 뉴, 그리고 웨이크메이크 워터벨벳 커버 파데 이렇게 섞어서 사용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웨이크메이크 파데 브러쉬 깔아주고 얇게 깔아주고요. 열심히 밀착력 주면서 커버해줄게요. 그리고 베이스 까실 때는요, 거울을 이렇게 가까이 대면서 피부 표현을 보면서 베이스를 깔아주시는 게 좋아요. 보통 이렇게 화장대 이렇게 멀리 거울을 놔두고 이렇게 베이스를 하잖아요. 그러면 베이스가 예쁘게 깔리는지 안 깔리는지 잘 안 보이거든요. 저는 보통 베이스 깔 때는 거울을 가까이 대고 이렇게 베이스를 발라주는 편이에요. 저도 베이스 깔 때는 양 조절을 진짜 못해가지고 스파츌라 같은 브러쉬를 사용해서 아예 얇게 깔리게 하는 도구를 사용해가지고 베이스를 깔아주고 있습니다. 베이스는 진짜 양 조절 싸움이잖아요. 자, 이렇게 베이스를 한 겹 가볍게 깔아주고 그리고 이제 컨실러로 마무리를 해줄게요. 자, 요거는 메이크업 포에버 HD 스킨 컨실러 팔레트고요. 요 두 개 컬러 섞어서 자, 이렇게 코 옆에 붉은기 커버해주고 살살살살. 제가 톤을 많이 밝혀놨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요 근래 다크서클이 너무 심한 거예요. 다크서클도 조금 커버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부분을 조금 밝혀줄게요. 살살살살.
이렇게 반반 비교했을 때 여기만 밝혀놔도 조금 피부톤이 좀 정리된 느낌이죠. 지금 여기 좀 얼룩덜룩하잖아요. 자, 그리고 지금 제가 피부 컨디션이 굉장히 최악인 날이거든요. 생리 다가오지. 그리고 어제 제가 한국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잘못 베이스하면 다 뜰 것 같아가지고 피부는 오늘 powdering은 안 할 예정입니다. 아, powdering 하는 순간 다 뜰 것 같아가지고. 자, 라네즈 네오 파우더를 사용해서 눈썹 부분 그리고 눈가 이 정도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나중에 기름 너무 많이 올라왔을 때 살짝 좀 정리를 해주는 걸로. 자, 그리고 에뛰드 쉐딩 스틱 쿨 톤을 사용해서 콧대를 좀 만들어줄게요. 자, 일자로 조금 빼주고 그리고 미간 여기 살짝 이 정도 틀을 좀 만들어주고 살살살살 브러쉬를 사용해서 경계선을 좀 풀어줄게요. 자, 그리고 여기 부분을 저는 이렇게 밝혀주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여기가 막 어두워지면 전체적으로 피부톤이 막 얼룩덜룩해 보여서 darkening을 방지하고자 이렇게 조금 뽀용한 느낌의 핑크 블러셔로 좀 먼저 좀 깔아놓을게요. 여기 부분만 살짝. 왜냐면 지금 피부 상태를 보아서 powdering을 또 하고 또 블러셔, 또 파우더 타입이잖아요. 또 얹어버리면 여기 완전 들뜰 것 같아서 약간 파우더 해주는 느낌으로 여기를 뽀용 핑크로 먼저 좀 깔아놓을게요. 그래서 요즘은 powdering 대신에 블러셔나 쉐딩 타입으로 조금 powdering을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얼굴 외곽에도 이렇게 살짝 턱 라인 만들어주고, 제가 여기가 넓어서 여기를 많이 음영을 주고 있어요. 이렇게만 톡톡톡 해주면서 좀 쉐딩을 넣어줄게요. 자, 그리고 이제 눈썹을 그려줄 건데요. 눈썹은 웨이크메이크 내추럴 하드 브로우 펜슬 슬래시 컷 애쉬 브라운 컬러 들고 왔습니다. 요거 되게 그리는데 너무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아주 납작하게 나와 있어가지고 눈썹 그릴 때 좀 디테일 잡는데 되게 편하더라고요. 저는 진짜 눈썹을 아시겠지만 정말 못 그리기 때문에 제품 빨을 많이 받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걸로 눈썹 모양 좀 잡아주고, 눈썹을 그릴 때는 저는 좀 거울을 멀리 봐요. 왜냐면 얼굴 전체적인 균형을 보면서 그려줘야 하기 때문에 눈썹 뒤에도 눈썹 이미 잡혀있는 모양에 따라서 그려줄게요. 원래 제가 눈썹 끝에는 얇은 브로우 펜슬을 들고 와서 그리잖아요. 근데 그럴 필요가 없어. 굉장히 이렇게 얍실하게 나기 때문에 이걸로 그냥 눈썹 전체를 다 틀을 맞춰주고 있어요. 요 아이브로우 완전 괜찮아. 자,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그리고 눈썹 뒤에 브러쉬를 사용해서 빗어주면서 좀 부드럽게. 그리고 제가 원래 눈썹 털이 굉장히 억세고 진하다 보니까 여기 끝부분이 조금 컬러가 튀거든요. 그래서 좀 더 어두운 컬러, 이 베네피트 디테일러 브로우 3.5호를 들고 와서 컬러를 좀 맞춰줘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느낌으로 눈썹을 표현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 눈썹 앞머리가 조금 비어 있어서 좀 부자연스러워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컬러그램 음영 창조 라이너 70% 정도 들고 와서 이렇게 레터링 마냥 그려줍니다. 근데 진짜 여러분, 그 눈썹 장인 선생님들 보시면 눈썹 그리는데 도구만 진짜 7개 이상 사용하시더라고요. 자, 이렇게 비교해 봤을 때 이렇게 좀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 아이브로우 카라도 두 컬러를 사용해 주거든요. 조금 어두운 컬러를 사용해서 눈썹 뒤쪽에 눈썹 컬러를 좀 정리를 해주고, 그리고 눈썹 앞쪽에는 좀 밝아야 좀 자연스럽거든요. 좀 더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느낌으로 아이브로우가 연출이 되더라고요. 우리 또 선생님들 중에서 듀얼로 <laughs> 양쪽에 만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잘 사용할게요. <laughs> 밝은 컬러, 조금 어두운 컬러 뭐 이런 느낌으로. 자, 이렇게 윤곽을 좀 만들어 놓고 오늘은 좀 립을 먼저 좀 들어갈까 봐요. 제가 요즘 또 실수를 하고 있는 게 눈화장을 먼저 하다 보니까 이게 립 컬러를 좀 균형 있게 맞추기가 힘들더라고요. 제가 워낙 눈화장에 막 이 온 영혼을 다 끌다 보니까 내가 원했던 색조 메이크업이 아닐 때가 많은데 그게 립 컬러였거든요. 그래가지고 립 컬러로 먼저 좀 맞춰놓고 요즘은 시작을 하고 있어요. 자, 요거는 AOU 글로이 틴트 밤, 오디 밤 요거고요. 일단 좀 깔아놓을게요. 오늘은 뭔가 좀 보라색 톤이 조금 돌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또 겨클로서 <laughs> 간만에 또 보랏빛 나는 그런 느낌의 메이크업을 하고 싶더라고요. 자, 이렇게 발라주고 또 웨이크메이크 맥시 글로스 스파이시 마티니 컬러. 오늘 웨메 제품이 좀 많이 등장하네요. 요것도 약간 조금 퍼플 블루 느낌을 낼 수 있어가지고 1차적으로 좀 이렇게 또 해놓을게요. 이제 요거에 맞춰서 네, 저는 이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섀도우도 이런 톤으로 한번 준비해봤어요. 공통점이 보이시죠? 이런 느낌. 요거는 루미에르 2호 서머 나잇이고요. 요거는 에뛰드 마이 베스트 톤 아이 팔레트, 이건 아이잖아. 요거 두 개로 오늘 눈화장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제가 요 컬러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요 컬러로 또 한번 깔아보겠습니다. 이 컬러 따로 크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 자, 일단 이렇게 깔아놓고요. 자, 일단 이 두 컬러 섞어서 눈두덩 베이스를 한번 깔아볼게요. 약간 핑크톤을 쓰면 좀 darkening이 좀 덜 되기 때문에 화사함이 좀 오래 가더라고요. 아무래도 막 브라운 컬러보다는. 자, 그리고 이 두 개 컬러 섞어서 한 번 더 베이스 깔아줄게요. 그리고 세 컬러 살짝 음영 주기. 한 번 더 이 세 컬러 사용해서 음영을 조금 더 줄게요.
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그리고 요거랑 요거 살짝 섞어서 눈두덩이에 포인트를 줄게요. 눈두덩이 조금 보랏빛이 더 돌고 있어요. Good good. 이 와중에 립 라이너도 살짝 하트퍼센트 도트온 무드 립 펜슬 로즈 베이지 요걸로 살짝 정리만 해줄게요. 마지막에 립을 마무리해볼게요. 자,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시간, 밑트임 트임의 시간. 자, 지금 이렇게 올라간 눈을 쫙 내려볼게요. 요거랑 요거 세 개 한번 섞어볼게요. 제가 여기가 더 올라가 있죠? 그죠? 여기를 먼저 좀 트여주고 오늘은 좀 넓게 디테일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1차로 섀도우를 사용해서 트여주는 거예요. 저는 항상 여기 아래 작업을 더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여기 메이크업 하는데 시간이 더 걸려요. 1차. 그리고 지금 제가 여기 계속 기름기가 올라오고 있어서 팔자가 막 도드라 보이거든요. 이거 로라메르시의 팩트 파우더거든요. 이거를 살짝만 정리해줄게요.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요즘 제가 밑트임 트여주는데 맨날 사용하고 있는 이 두 제품, 페리페라 스피디 펜슬 라이너 앤트임 로지, 그리고 투쿨포스쿨 스머징 트임 라이너 퍼지 앤트임 로지로 먼저 또 윤곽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경계선을 꼭 풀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자연스럽게 예쁘게 트임이 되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퍼지 컬러로 한 번 더 또렷하게 또 트임을 해주고 브러쉬를 사용해서 경계선을 풀어줍니다. 경계선은 항상 잘 풀어줘야 된다는 거. 안 그러면 정말 이게 얼룩덜룩하게 눈화장이 되기 때문이죠. 이렇게 일단 눈매 교정이 좀 됐죠? 그리고 중간중간 하이라이터로 좀 윤곽을 좀 계속 조금 수정해 나갈게요. 제가 원래 하이라이트랑 진짜 안 친한 사람이었잖아요. 근데 요즘 시중에 너무 예쁜 하이라이트랑 또 이게 또 포인트 줄 부분에만 살짝 주면 너무 또 입체감 있게 또 달라지니까 요즘 또 하이라이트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오프라 필로우 토크랑 클라우드 9 요거 두 개 섞어서 하이라이트를 콧대에 살짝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랑 콧망울 여기만 살짝 주기. 그리고 턱 쪽에도 살짝 주고 여기 진짜 슬쩍슬쩍. 요즘은 또 입체감 있게 메이크업 하는 게 또 유행이더라고요. 그래서 좀 하이라이터를 열심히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눈 앞쪽에다가도 하이라이터를. 요즘은 제가 어떻게 주고 있냐면 이렇게 주고 여기 살짝, 이렇게 살짝, 여기도 주고 이렇게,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그러면 여기 눈앞에가 좀 더 입체적으로 변하더라고요. 남은 걸로 인중에도 살짝 주고. 자, 그리고 이제 애교살 그림으로써 인상을 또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컬러 섞어서요. 애교살 슬쩍. 제가 베이스 바를 때 여기를 좀 많이 밝혀준다고 했잖아요. 그 이유가 또 제가 눈화장할 때 여기 아랫부분을 막 덕지덕지 막 많이 칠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를 좀 깔끔하게 화사하게 안 해주면 되게 좀 지저분해 보여가지고 네, 여기를 darken이 오지 않게 수정을 해주고 있어요. 자, 일단 이렇게 애교살 만들어주고, 그리고 립에 조금 보라끼가 더 돌았으면 좋겠어서 요거 들고 왔어요. 롬앤의 글라스팅 컬러 글로스 4호 그레이피 웨이. 요걸로 조금 입술 안쪽에 살짝 보라끼가 돌게 만들어놨고요. 자, 그리고 라이너 그리기 전에 속눈썹 들어로 찝어주고, 자, 라이너는 키스미 히로인 메이크 젤 펜슬 라이너 다크 브라운 컬러. 이걸로 일단 눈매를 좀 그려놓을게요. 오늘 아무래도 쿨 톤 컬러들을 사용했기 때문에 이 라이너는 조금 블랙에 가깝게 좀 표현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밝은 브라운 컬러로 사용해버리면 좀 떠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서 자, 이렇게 라이너 눈매 채워줬고요. 자, 그리고 키치캐치 페스티브 아이라이너 마일드 블랙 이 컬러로 들고 와서 눈 위에 조금 터치를 해주고 좀 더 또렷하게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붓펜 라이너를 사용해주면 지속력이 훨씬 더 좋아지기 때문에 약간 코팅을 해주는 느낌도 있어요. 오늘 그냥 제 눈매에 따라서 이렇게 쭉 빼볼게요. 이렇게 멀리서 보면 이렇게. 자, 그리고 나서 에뛰드 재창조 메이커 내추럴 트임 뒤에 있는 이 라이너를 사용해서 제가 지금 눈꼬리를 오늘 좀 많이 빼놨거든요. 그래서 쌍꺼풀 라인도 이렇게 빼주시면 더 자연스러운 눈이 됩니다. 이렇게. 원래 내 눈인 마냥. 그리고 오늘은 제가 눈매를 데일리한 느낌보다는 살짝 좀 화려하게 빼놨기 때문에 속눈썹을 좀 붙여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일단 키스미 마스카라로 속눈썹 컬링해주고 제가 오늘 속눈썹을 붙일 거라서 눈 아래에도 뭔가 컬링을 해주면 너무 좀 too much해질 것 같아서 부분 속눈썹을 중간 위주로 한번 붙여볼게요. 오늘도 럭키래쉬 10호로 한번 붙여볼까요? 9호, 10호 섞어서 약간 중간중간 빈 쪽 위주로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여기 윗트임을 좀 해주면 눈이 좀 동그래 보이면서 좀 사진빨이 잘 받더라고요. 여기 한 세 가닥 정도 붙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는 굳이 안 건드려도 될 것 같아요. 블랙 컬러로 눈꼬리를 좀 해놨기 때문에 여기 부분은 이미 좀 또렷해져서 여기 부분만 조금 포인트 주기. 자, 이렇게 속눈썹을 붙여주니까 훨씬 더 포인트가 된 느낌이죠. 자, 그리고 또 이 두 컬러 사용해서 이 광대 쪽에 조금 하이라이트를 줄게요. 진짜 오프라 하이라이터가 원래 유명하잖아요. 근데 진짜 화면에서도 되게 이렇게 입체감 있게 보이는 게 너무 좋아요. 여기도 살짝 하면서 계속 바르고 있어. 자, 이렇게. 저 지금 약간 입술을 고칠까 싶어요. 오늘 좀 글로우를 덜 할까 싶은데 여기가 너무 <laughs> 번쩍번쩍거려서 매트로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 자, 여러분, 제가 생각해보니까 저번 메이크업에 글로스를 사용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겹치지 않기 위해 매트 립을 다시 들고 왔어요. 글로스 립은 그런 조합도 있다. 자, 이번에는 다시 AOU 콜드밤이랑 데이지크 립앤치크 팔레트 핑크 컬러링 3호 요거를 들고 왔고요. 자, 일단 이 컬러로 베이스를 좀 깔고, 개인적으로 저는 제 얼굴에는 매트 립이 더 어울려가지고, 그리고 콜드밤으로 입술 안쪽에 포인트 주기. 좀 매트 립을 발랐을 때 조금 더 제 얼굴이 안정적으로 보이거든요. 우리 선생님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글로스가 나은지 매트가 나은지. 자, 오늘 렌즈는 이거 끼고 왔습니다. 저는 이런 쿨 톤 메이크업 할 때는 검정 색깔 렌즈를 껴주는 걸 좋아하거든요. 메이크업만 봤을 때는 이런 느낌이에요. 가까이 봤을 때. 화면으로만 봐도 여기가 <laughs> 굉장히 뭔가 강조된 느낌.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이 완성되어 버렸습니다. 오늘 이제 헤어를 또 어떻게 해야 할지 또 고민 고민 중이거든요. 자, 그러면 여러분, 저는 좀 이렇게 다시 뭔가 이 메이크업에 맞는 룩을 찾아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이렇게 가발을 좀 쓰고 왔습니다. 좀 색다른 느낌을 주고 싶어가지고 마무리를 좀 다시 해볼게요. 이거 홀리카 홀리카 이노센스 요걸로 다시 블러셔의 힘을 좀 많이 줘볼게요. 눈 밑에 위주로. 립에 다시 좀 색감이 날아간 거를 다시 좀 발라줄게요. 자, 그리고 렌즈도 제가 지금 네이비 컬러의 옷을 입었기 때문에 렌즈도 블랙보다는 조금 블루가 도는, 블루 그레이 톤이 도는 게 더 좀 괜찮을 것 같아서 보시면 이렇게 살짝 블루 그레이 톤. 요거는 잼아워 데일리의 베이지 블루 컬러 끼고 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메이크업 마무리를 해봤고요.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마녀공장 미니언즈 에디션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올리브영 바로 달려가기. 그러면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Let's party.
On you. What you gonna do? On you. What you gonna do?
Let's party.